이건 얘들아 니네가 칠백칠십, 뭐 이, 삼, 사 번보다는 조금 더 얘들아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게, 니네 칠백칠십 얘들아 뭐 이, 삼, 사 번 왼쪽에 얘들아 있는 유형 육 번에 세 개를 풀어봤을 때는, 자, 어떤 얘들아 요, 뭐, 요만큼이 숫자인 거 좀 보여. 이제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티가 어떤 숫자야. 근데 얘도 얘들아 어때? 하나의 숫자 얘들아 상수에 불과해. 숫자에 불과하단 말이야. 근데 얘들아 어떠니? 얘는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고 얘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디티니까 둘 다 상수는 상수인데 두 개가 얘들아 같다는 보장은 없잖아. 뭐 운이 정말 좋지 않는 이상 서로 얘들아 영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랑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거랑 얘들아 똑같기는 좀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얘들아 상수, 상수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몇 개가 있는 거야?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몇인지 모르고 얘들아 얘도 우리가 지금 몇인지를 모르는 이런 요런 상황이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동그라미 친 것들을 얘들아 무슨 취급해줘야 돼? 상수 취급을 좀 해줘야지 돼. 내 말 맞아 얘들아? 근데 분명히 얘들아 왼쪽에 있는 상수와 오른쪽에 있는 상수가 다를 거기 때문에 내가 왼쪽에 있는 요 녀석을 원래는 뭐 A라고 놀라 그랬는데 보니까 얘들아 에이비라는 문자는 이미 뺏겨 있지, 그치? 그래서 너희가 이제 내가 얘를 그냥 P라고 놔볼게. 요만큼을 내가 얘들아 Q라고 놔볼게. 그러면 에프엑스를 얘들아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제곱에 마이너스 피엑스에 더하기 이큐라고 써줄 수가 있지. 이거 괜찮니? 어, 근데 에프엑스가 이거라며. 그러면 A는 마이너스 P랑 똑같게 될 것이고 B는 얘들아 뭐랑 똑같아? 이큐랑 지금 똑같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냐 얘들아? 둘 다 내가 A, 어, P랑 Q라고 지금 놓았을 때 A가 마이너스 P, B는 이큐가 지금 돼서 너희한테 A에서 B를 뺀 걸 구하래. A에서 얘들아 B를 뺀 걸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한테 이거 구하여라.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P에서 마이너스 이큐를 뺀 게 이렇게 답이 됩니다. 이거 괜찮니? 그래서 왼쪽에 내가 베껴서 한번 써볼 건데 지금 내가 얘들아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P라고 지금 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Q라고 내가 이제 놓은 거야 얘들아 문자를. 근데 우리가 얘들아 지금 보니까 아까 전에 내가 구해놨듯이 에프엑스가 이거였잖아. 그럼 에프티는 말 그대로 t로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영부터 이까지의 t제곱 마이너스 피티 더하기 이큐의 dt 내가 이렇게 바꿔도 괜찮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얘들아 영부터 일까지의 똑같이 얘들아 t제곱 마이너스 피티 더하기 얘들아 이큐의 dt 이렇게 너희가 써줄 수가 있겠지. 보라색처럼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지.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계산을 원래 앞에 칠백칠십이, 삼, 사 번은 얘들아 이런 계산을 한 번만 했으면 됐잖아. 근데 이런 계산은 너희가 무려 두 번을 좀 해줘야 되는 좀 귀찮은 문제야. 자, 적분 한번 해볼까요? 얘들아? 적분하시면 삼분의 t의 삼 승, 이분의 얘들아 p의 t의 제곱, 그 다음에 이큐의 t 이렇게 좀 적분을 하고 여기다 영 넣고 이 넣은 거 한번 풀어야 되고 영 넣고 일 넣은 것도 한번 풀어줘야지 되잖아. 그럼 얘들아 영 넣고 이 넣은 거 얘들아 먼저 이제 계산을 한번 하시게 되면 영 넣고 얘들아 이 넣은 거 먼저 계산을 하자고. 그럼 이 넣어주면은 얘들아 오른쪽에 좀 할게. 삼분의 팔, 그 다음에 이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 피 더하기 사 큐, 영 넣으면 영 나오니까 필요 없고. 나 지금 이거 계산한 거야. 그게 지금 몇이 나왔어 얘들아? 그게 요게 지금 몇 나왔어? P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맞아? 오른쪽 계산한 게 얘들아 몇 나와줘야 돼? P가 나와줘야지 돼. 그럼 너희가 넘겨주면 삼 피 마이너스 사 큐가 삼분의 팔 이렇게 되니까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식은 뭐가 되는 거냐 하면 구 피 마이너스 십이 큐는 팔이다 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어. 계산한 거야 말 그대로 열심히 잘. 그래서 이렇게 얘들아 계산 하나 해봤고. 자, 그럼 이번에는 밑에 거 해봐야 되니까 여기 영부터 일까지잖아. 그럼 여기다 영 넣고 일이니까 일 넣어주게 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p 이 큐, 영 넣으면 영 빼니까 필요 없고 얘가 몇이었대? 얘가 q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 나 이거, 이거 계산한 게 얘랑 어떻다? 갖다 푸는 거잖아. 그럼 너희가 넘겨주면 이분의 p 마이너스 얘들아 q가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양변에 얘들아 이를 곱해주시게 되면 P, P 마이너스 이 큐가 얘들아 육 곱해야 하는 게 낫겠다. 양변에 육 곱하시게 되면 삼 피 마이너스 육 큐가 이 이렇게 얘들아 식 하나가 나오게 되지. 그래서 계산이 얘들아 어떠니 굉장히 좀 길고 좀 복잡해 보이지. 맞니 얘들아? 아무튼 뭐 이렇게 분수 나오고 하니까 좀 짜증이 나긴 하는 거야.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연립을 좀 하시게 되면 아래 거 두 배 하면 육 피 마이너스 십이 큐가 사니까 얘들아 위에서 아래 거를 얘들아 빼게 되면은 삼 피가 사란 말이야. 그래서 p는 삼분의 사야 얘들아. p에다가 삼분의 사 넣어주면 얘가 사 나오잖아. 그럼 육 큐가 이니까 얘들아 q는 몇 나와? 삼분의 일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q는 삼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p니까 마이너스 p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여기다 마이너스 이큐니까 얘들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얘들아 마이너스 몇 나오게 되니? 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거 중간에 얘들아 계산이 좀 꼬이거나 하면 깨끗하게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 그거 그래서 내가 끝까지 계산 한번 다 해준 거야. 연립하는 계산까지. 그래서 이거는 어 미지수가 두 개나 나오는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이제 똑같은 유형이긴 하나 조금 이제 더 빡세다라고 봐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봐볼 건데.